선, 서. 서울문화재단 반부패 청렴 다짐 선언. 우리는 서울시의 문화예술 발전에 앞장서는 청렴 문화인으로서 자율적 부패 예방 노력을 통하여 부정부패를 없애고 공정한 사회를 조성하는 데 앞장설 것을 다짐한다. 하나, 우리는 법과 원칙을 준수하고 부패를 예방함으로써 청렴사회 구현을 위해 솔선수범한다.
하나, 우리는 공직자로서의 윤리의식을 확고히 하고 청렴을 생활함으로써 부패를 예방 척결하는 데 최선을 다한다.
하나, 우리는 직무와 관련하여 금품이나 향응 등을 요구하거나 받지 않으며 공정한 직무 수행을 저해하는 알선, 청탁 행위 등을 하지 않는다.
하나, 우리는 이해충돌 방지 제도의 안정적인 시행을 위하여 임직원의 행위 기준을 적극 준수한다.
하나, 우리는 직위나 업무 등 지위를 이용하여 부당한 언행이나 요구, 갑질 행위를 하지 않도록 건전한 조직문화 조성을 위해 노력한다.
하나, 우리는 시민과 예술가가 만족할 수 있는 문화예술 서비스 제공을 위하여 친절하고 공정하게 업무를 수행한다.
하나, 우리는 더욱더 청렴한 서울문화재단으로 거듭나기 위하여 반부패 청렴 정책에 적극 동참한다. 2023년 8월 23일 서울문화재단 임직원 일동.